하루의 끝에 반성하지 마라. 오늘도 실수했지. 말을 잘못했고 기분을 상하게 했고 일도 완벽하지 않았을 거야. 그럴 때 사람들은 말한다. 반성해라. 다시는 그러지 말자. 하지만 책은 말한다. 하루의 끝에 반성하지 마라. 오늘도 실수했지. 말을 잘못했고 기분을 상하게 했고 일도 완벽하지 않았을 거야. 그럴 때 사람들은 말한다. 반성해라. 다시는 그러지 말자. 하지만 책은 말한다. 하루의 끝에 반성하지 마라. 그건 자신을 의심하는 일이다. 첫째, 반성은 다짐이 아니라 고문이 될 수 있다. 오늘의 나를 비난하는 건 내일의 나를 약하게 만든다. 둘째, 니체는 말했다. 너 자신에게 잔인하지 마라. 그건 성장의 길이 아니다. 인간은 실패를 통해 배우지만 자기 혐오로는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. 셋째, 오늘의 부족함은 내일의 가능성을 위한 준비다. 그걸 인정하는 게 성장이고 그걸 부정하는 게 자기 파괴다. 그러니 오늘은 반성하지 마라. 그저 버텼다는 사실 하나로 충분하다. 그게 니체가 말한 삶의 긍정이다.